나이스. 빠가사리 한 마리.
올려요, 이제?
응?
아, 이거 둘이 먹다가 소나무가 하나 쓰러져도 몰라. 아.
뜨거. 내가 왜 푸는다 싶더라고요. 그냥 물고기 안 낚이고 하니까 뭐 시간.
오.
와, 쟤는 붕어 진짜 황금색이네. <laughs> 와, 진짜 이쁘다.
진짜 황금색이야, 이게 전부 다. 둘.
와, 저쪽 편에는 연꽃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오늘 낚시 2일차입니다. 자, 지금 특단의 조치로 지렁이를 한번 껴봤는데 아무 반응이 없네요. <laughs> 그냥 술이나 한잔 먹고 밤낚시를 위해서 한숨 자려고요. 이번 저녁에는 이제 마지막 1박이니까 작은 매형이 장어 한 마리 잡아줄 걸 예상합니다. <laughs> 화이팅! 작은 매형. 와, 진짜 그림은 죽이는데 그놈의 장어가 뭔지. 와, 완전히 머리 꼬라고 이게 뭐 거의 거지꼴인 것 같아요. 씻지도 못하고. <laughs> 진짜 엉망이네요. 발냄새 좀 없애고, 아, 발도 좀 씻어야지. 아. 지금 이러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앉아요.
잠이 안 와. 잠이 안 와.
어젯밤에 1시간 반 자고 계속 버텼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텐트에서 저녁까지 푹 자야 될 것 같아요. 한 3시간만 푹 잤으면 좋겠습니다. 옷들도 다 자려고 들어갔습니다. 오늘은 꼭 장어 한 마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아름다운 일몰을 뒤로하고 이제부터 케미가 밝아지기 시작합니다. 강물 속에 별이 3개 떴네요. 케미가 마치 별빛처럼. 오늘도 역시 청개구리 소리가 들리고 있네요. 설마 오늘도 비 올려나? 자, 이제 케미가 점점 덜 밝아졌어요. 야식 먹으러 갑니다, 지금.
낚시도 안 되고. 자, 오늘의 야식 국물 떡볶이. 약간 쌀쌀하니까 소주 한 병.
씨, 낮에 잠자는데 뭐 잠도 안 오지.
아까 좀 푹 잤어야지. <laughs> 해장으로. 아, 오뎅이 더 맛있는 것 같다. 오뎅은 따로 사놓은 건데. 아, 개구리 소리도 나고 분위기 죽이는구만 아주. 야식 겸 저녁 먹고 현재 시간 12시 반입니다. 작은 매형이 준 특제 소스 미끼를 써가지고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입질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3시 반이 넘었는데 잔챙이밖에 입질을 안 해서 좀 자야겠어요.
사진가 민 채널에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올라갈 것을 예상합니다. 아,
처음 먹어보는
매형 잠깐 나갔는데 내가 먼저 시식을 해야지. 고추장 얹고 마늘 하나, 이게 서산 육쪽 마늘이라고 합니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목심 삼겹살. 내가 고기도 잘 구워드렸는데 한수 하셔야죠 이제.
야, 저거는 진짜 어복 운이야, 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 준비를 해서 만만의 준비를 한 거고, 나머지는 이제,
한 잔 요거 까드 <laughs> 이거 한 컵이 한 잔.
내가 뭐 한 잔만 하는 거지.
뭐 저도 한 잔만 하겠습니다.
아니, 딴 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반병이네, 반병 이게.
응? 이 맛이지. 응.
작은 매형이 요거 서산 육쪽 마늘 얘를 구우면은 밥맛이 난다고 그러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서산 육쪽 마늘. 아까 먹었던 거는 저기 사온 거고, 이게
아이, 저거 마늘같이 생긴 사입이야.
자, 서산 육쪽 마늘 구운 거. 뜨거워. <laughs>
야, 버려.
아, 아깝다 이거.
야, 이거 기름 펄펄 뜬데 그 뜨거운 걸 입에 넣으려고 했어?
불어서 살짝 먹어보려고요.
다 익었어, 이거.
조금 더 익긴 해야 되겠다.
오.
밥맛 나지?
아, 파는 마늘이 완전 딴 맛인데요, 이거는.
아, 신천지지, 이거.
오, 완전 딴 맛이다, 이거는.
자, 육쪽마늘.
예.
마늘 있죠? 고기 막 니글니글 하잖아요. 그럼 이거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는 일단 깨물어요. 응?
생으로요?
응. 씹지 말고. 아, 마늘향. 지기죠? 옆에 딱 놔둬요. 아니면 저같이 혀 밑에다가, 응, 짱 파고. 삼겹살. 올려요, 이제. 응. 아, 뭐냐면, 기름의 느끼한 맛을 같이 짱 박아서 마늘을 곡간에서 딱 끄집어내서 같이 씹어주면, 와, 이거 둘이 먹다가 소나무가 하나 쓰러져도 몰라. 아, 이 맛에 육쪽마늘 먹는 거예요. 예로부터 진짜 먹을 수 있으면 하루에 한 트럭 먹어요. 한 트럭 이상 먹을 수 있으면. 그 정도로 마늘. 우리 오죽하면 마늘 집 짜갖고 저거 필요 없어. 돈, 그거 저기 뭐야, 예? 팩으로 들은 거 얼마나 있겠어. 내가 봤을 때는 마늘 향 첨가된 거야. 이걸 먹어야 된다, 이거를. 응? 육쪽 마늘. 차라리 이걸 먹는 게 나아, 이걸. 아, 한 잔이요? 그 마트에 가면 일반 이런 마늘 아니요. 속 쓰려요. 알아서 먹어요.
여기다가. 자, 이제 익을 때까지 살짝 눌러줘야지. 자, 이제 조금씩 타는 소리가 들립니다. 일단은 살짝 맛을 보겠습니다. 와, 기름기가 짤짤 흐르는 게 <laughs> 끝내주는데. 배불러도 더 들어갔나, 이거.
이틀 동안 뭐 했어?
저요? 새끼들만 잡은 것 같은데요. 마가살 조그만해요, 내가 잡은.
전에
많이 잡았죠, 맹 봐봐요. 와,
돌 잡았다, 돌.
뭐지? 빠가살 한 마리밖에 붕어도 없어. 맹 붕어 다 없어졌는데, 내 거. 내가 잡은 거. <laughs> 빠가살 한 마리밖에. <laughs>
야, 그 살림망 안 떨어졌잖아.
붕어하고, 예.
아니, 여기서 떨어진 적 있었어?
없죠.
걸어놓은 거에서?
그냥 상태에서 그냥 바로 집어넣는데.
좀 많이 나는.
아, 나 이런.
이게 떨어지.
붕어도 많이 잡았는데? 고양이 잡아먹었나?
내 거는 있지. 설마. 그러면 움직이는 거 봤지?
매형이 내가 못 잡은 걸 만회 좀 해주실라나. 자, 드디어 살림망을 열어볼게요. 오, 소리 봐라. 우와.
많이 잡았잖아.
오, 저거 크네요. 와. 오, 빠가소리 빡빡 걸리네. 오, 월척급인데, 쟤는.
몇 마리 잡았냐?
오.
빠가사리 한 마리.
와, 쟤는 붕어 진짜 황금색이네. <laughs> 와, 진짜 이쁘다.
진짜 황금색이라니까, 전부 다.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 잡았네, 씨.
오, 빠가사리 제법 크다. 와.
그래서 7마리 빠가사리까지.
잡았다, 이놈. 물고기 잡아먹은.
그리고 머리만 한 돌덩어리 딱 여기 딱 눌러놓으면 못 먹어.
수고하셨습니다, 매형.
고생했어. 이틀 동안. 저 월척 안 돼.
지금 작은 매형은 낚시를 하고 있고 저는 텐트 안에서 누워 있습니다. 자, 작은 매형과의 낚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매형 덕분에 2박 3일 동안 잘 놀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자자.